지금까지 제주 사삼 연구는 일부 뜻있는 이들의 열정과 헌신으로 이루어져 왔던 게 현실인데요. 좀 더 체계적으로 사삼 연구자를 길러내기 위해 제주대학교에 사삼학 석박사 과정을 개설하자는 논의가 시작돼 최근 토론 자리가 열렸습니다. 자세한 내용 허상수 재경 사삼 유족회 공동대표에게 들어보겠습니다. 대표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허상수입니다.
네, 지난 이십오일 제주대학교의 사삼학 석박사 과정을 개설하기 위한 토론회가 열렸죠. 토론회를 개최하게 된 배경이 어떻게 되나요?
네, 잘 아시다시피 칠십오 년 전에 제주도에 칠 년에 걸친 그런 학살 광풍이 몰아쳤습니다. 그리고 그 오십오 년이 지나서야 정부가 이제 진상조사 보고서를 채택하고 그때 당시 대통령께서 공식 사과를 했습니다. 또 그 다음에 한 이십 년이 지나서야 이제 희생자를 위한 피해 배보상 작업이 이루어지게 되었는데요. 그래서 이제 제주 학살 또는 사삼 사건에 대한 어떤 이행기 정의가 어느 정도 확립되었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것은 세계적인 차원에서 볼 때도 제주도민들이 이뤄낸 아주 큰 진실 정의의 모범 사례라고 볼 수 있습니다. 또 근래에는 이제 미 군정기의 일반 재판이나 불법 군사재판 수행인에 대한 직권 재심 등이 이루어지고 있는 성과가 있는데요. 이런 것은 제가 볼 때 그 한국 정부나 국회 또는 법원과 검찰이 그 자기 본분을 찾아나간 결과라고 생각합니다. 이 연장에서 지역 거점 대학인 제주대학에도 사삼의 어떤 정의나 진실, 인권을 가르치는 그런 교육과정이 필요하다는 그런 요구가 있었고, 그것에 이번에 제주대학교가 긍정적인 반응을 보이면서 이런 논의를 시작하게 됐습니다. 네, 그리고
정책 토론회 주제 발표에서 제주대학교의 사삼학 석박사 과정 개설 의미를 세 가지로 정리하셨는데 어떤 내용인가요?
네네. 네, 제가 발표한 건 이제 이번 제주대학 사삼학 석박사 과정을 개설하는 것 크게 이제 교육적 의미 또는 세계적 의미, 시대적 의미가 있다고 들었는데요. 교육적 의미는 다른 게 아니라 저희가 그 유족들이나 그 체험 세대들을 만나서 들은 것 중에 가장 많은 이야기 중에 하나가 그런 형제 자매의 어떤 죽음으로부터 인한 그런 슬픔과 고통도 있었지만 배우지 못한 것이 큰 한으로 남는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유족들의 어떤 배우지 못한 한을 풀고 무엇보다도 그 미래 세대들이 이 제주 학살이나 사월 삼일 봉기에 대한 어떤 의미나 실체에 대해서 기억하고 계승할 어떤 교육적 필요성이 있다는 것이 큰 의미가 있고요. 두 번째로는 그 사삼 체험 세대들과 유족들이 남기고 싶은 이야기들을 정리하고 집대성해서 후세대들에게 전해줘야 하는 어떤 그런 시대적 의미도 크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이제 그 세, 세계적인 의미를 굳이 든다면은 사월 삼일 봉기나 제주학살은 미 군정기에 시작돼가지고 미군이 직접 군사작전을 지휘하고 통제했다는 어떤 국제적 의미, 세계적인 의미를 띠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대한민국 역사이기도 하지만 세계적인 사건을 가르치고 교육할 어떤 그런 세계적 의미가 있다, 이렇게 정리할 수 있겠습니다.
사삼학 석박사 과정을 개설하려면 학생들을 가르치고 연구를 이끌어줄 전문 인력이 필요한데요. 전문 인력 구성은 어떻게 해야 할까요?
네네. 네, 이 학부와 달리 석박사 과정을 개설하게 되면 그 전임 교원들을 제주대학교에 계신 분들이 육십 퍼센트 정도 강의를 맡아야 되고요. 나머지 사십 퍼센트 강의와 교육을 이제 전임이 아닌 선생님들을 두어가지고 전문 인력 육성을 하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또 한국연구재단 그 중점연구소로 사삼학을 전문으로 연구하게 되면 연구교수를 또 둘 수 있습니다. 그리고 또 제주도에 이미 계신 사삼 전문가들을 얼마든지 강의나 교육, 연구에 참여할 수 있도록 그 지원 방안을 강구해야 할 것으로 생각합니다.
네, 토론회에서는 모든 대학생에게 사삼을 필수 교양으로 가르치는 게 더 중요하다는 이야기도 나왔습니다. 어떻게 보시나요?
네, 그것도 굉장히 그 반가운 제안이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얘기하는 것은 그 석박사 과정으로 사삼학 협동 과정을 두자는 거고요. 지금 앵커님이 얘기하신 거는 학부생들에게 사삼을 교양 필수로 가르치는 자는 것인데, 그런 제안도 이번 토론회에서도 나왔습니다. 그리고 또 제주대학교뿐만 아니라 한라대라든지 국제대라든지 여타 다른 대학에도 얼마든지 사삼을 교양 필수 과정으로 지정해가지고 학생들에게 제주 현대사, 사삼의 역사를 더 심화학습 할 수 있도록 할 수 있습니다. 문제는 이제 그 현재의 대학 교양 필수 과목이 이미 지정되어 있는데 거기에 사삼을 과연 포함할 수 있을지는 학계 그 대학 내에 그 교과 과정을 이제 수정을 해야 되기 때문에 그건 학내 논의에 따라서 진행돼야 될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도내 다른 대학에서도 사삼 전문가를 담당 과목 교수로 채용을 해서 얼마든지 알차고 생산적인 사삼 역사, 인권, 평화교육을 맡게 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네, 석박사 과정을 개설을 하고 나면 교육을 받은 전문 인력들이 이걸 활용해서 일할 수 있는 기회도 중요할 텐데요.
네네. 그 대단히 중요한 지적입니다. 그 경제 논리로 말하자면은 그 공급이 수요를 창출한다는 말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삼 전문 인력을 공급하게 되면 사삼 전문 인력의 수요도 창출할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제주도뿐만 아니라 대한민국 전역, 동아시아, 세계 시장에서도 생존하고 경쟁할 수 있는 그런 능력 있는 사람들을 육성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사삼 관련 기관이나 단체뿐만 아니라 인권 평화 정의기구, 국제기구, 단체 등에서 취업할 수 있는 그런 핵심 역량을 구비한 사삼 전문 인력을 길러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네, 오늘 말씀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